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쓴소리가 달콤한 팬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시죠? 뭐라고요?
쓴소리가 달콤한 팬입니다.
아, 쓴소리가 달콤하시다고요? 어, 취향이 조금 특이하시네요.
네.
쓴소리가 달콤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달콤하게 받아들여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저 HK이노엔이고요.
네.
어, 삼만 팔천칠백이십 원이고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어, 뭐 일단 HK이노엔 뭐 쓴소리가 달콤하다라고 하셨는데 어, 쓴소리를 이렇게 많이 들으셔가지고 그런지 비싸게는 안 사셨네요. 그죠?
네.
어, 그나마 이렇게 조금 내려왔을 때 사셨는데 어, 아직까지 조금 부족한 건 뭐냐면 이렇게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에요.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은 제가 제발 좀 사지 마라 라고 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은 신제품과 같은 거예요.
네.
신제품이 맛있는지 맛없는지 괜찮은지 아닌지 우리가 먹어봐야 알 수 있고 먹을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죠? 최근에 이제 또 한때 또 품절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사고 싶어가지고 줄 서가지고 한번 먹어보자 했던 게 먹태깡이라는 그 과자가 있었어요.
네.
뭐 저도 겨우겨우 구해가지고 먹어는 봤는데 먹어보기 전까지는 기대감만 무성하고 맛있을까 맛없을까 궁금하잖아요.
네.
그죠?
네.
먹어보고 나면 아, 이런 맛이구나라는 거 알게 되고 취향에 맞는 사람도 있을 거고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게 평가를 받고 나면은 이제 그게 많이 팔릴까 안 팔릴까가 결정이 나는 거예요. 옛날에도 허니버터 버터칩 나왔을 때 못 먹어가지고 진짜 웃돈까지 써가면서 먹었는데 생각보다 별로다 하는 사람들도 분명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신규 상장주도 상장될 때 이미 너무 큰 기대감과 너무 고가, 고평가를 받고 진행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는 게 이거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네.
왜냐하면 아직도 평가를 제대로 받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을 사게 되면은요, 수익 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네.
사람들에게 평가받을 때까지 기다려버려야 되거든요. 자료도 없고 데이터도 없고 앞에 뭔가 비교할 만한 내용도 없다 보니까 그냥 지금 여기가 고가인지 저가인지 알 수가 없는, 앞에가 다 잘려 있다 보니까 이게 고가일까 저가일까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을 투자 안 하는 게 저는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렸어야 되는데 일단은 들어가서 기다리게 되었고 자리는 슬슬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자리가 일단은 삼만 원부터 사만 오천 사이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잡으려고 한 것 같아 보이는 거지 잡았다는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또 떨어지게 된다면 괴로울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상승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사는 거 어떨까? 이 회사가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이 나쁜 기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바닥에서 자리만 잡는다면 그 바닥이 어딘지를 좀 평가하자는 거예요. 기다려보자는 거예요. 사지 말고 평가를 하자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안 사고 현금 들고 살 준비하고 기다리는 거랑 사서 들고 있으면서 물려가지고 기다리는 거랑 차이가 큽니다.
네.
천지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거 굳이 그런 거 물려가지고 들고 있을 이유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세에서 아마 사만 원대까지 올라와 줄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약수익이겠지만은 일단 저는 매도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올라올 때 거래량 발생되거나 뉴스가 발생되면은 저 사만 원까지 올라왔을 때 한번 슈팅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슈팅을 이제 스스로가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저는 저기까지 올라왔을 때 어? 이거 슈팅 나오겠다. 홀딩하면 좋겠다라는 거 바로 알 수 있는데 시청자님은 저기까지 올라왔을 때 이게 슈팅 나오려고 하는 건가 아닌가 모르겠나 하다가 문현진이 사만 원에 팔아 했으니까 팔아야지 했는데 슈팅 나오면 에이씨 문현진이 팔았는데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판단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바로 그날 어우 시청자한테 전화드려야지 이럴 수도 없기 때문에 저는 저기까지 올라왔을 때 분위기 파악을 해서 홀딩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네.
일단은 사만 원을 목표가로 잡아보자라는 전략을 드리고 저기까지 올라왔을 때 매도했다가 삼만 원까지 내려가는 걸 확인한 종목이기 때문에 삼만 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내가 이 종목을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이거 앞으로 장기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 기업인 것 같다고 내가 판단이 든다면 삼만 원 또는 그 이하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